노루페인트 컬러드림입니다. 오늘은 옥상방수 쉽게따라하기 상도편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지금 중도가 마무리가 다 되고 한 지금 2일 정도 지난 그런 상태고요. 이후에 마지막으로 상도를 이제 코팅해주면 모든 공정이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중도만 해놓고 상도를 안 할 경우에 이 지금 중도가 이 고무 성분이기 때문에 많이 노화가 돼서 이 가루가 나중에 나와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 현상은 없는데 이제 나중에 상도를 마감 안 하시고 그냥 그대로 놔두게 되면 이게 가루가 나와가지고 이게 <clears throat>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상도는 이 중도를 보호하고 옥상 방수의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니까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노루페인트 상도 제품으로 제가 이제 시공하는 그런 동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지금 상도도 경화제와 주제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혼합을 해서 쓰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자, 상도를 먼저 이제 발을 면적을 일단 계산하셔야 되겠죠. 보통 이 상도 한 말 가지고 회사에 따라서 약간의 그 차이점이 있긴 있는데 평균적으로 20평에서 한 30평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평은 지금은 이제 공식 용어가 아니죠. <clears throat> 일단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상도를 일단 개봉을 하셔서 개봉을 하시고요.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돼 있죠. 이렇게 지금 위에 그 부유물이 이렇게 뜨고요. 이거를 잘 섞으셔야 됩니다. 일단 먼저 잘 섞으시고, 이 경우에는 굳이 교반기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 섞으셔서 일단 놔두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경화제를 개봉을 하셔야 되겠죠. 개봉을 하시고 경화제가 잘 나올 수 있게끔 한쪽 귀퉁이를 공기구멍을 내주시고 이걸 다 섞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잘 섞으시고 부어서 잘 섞으셔야겠죠. 이 우레탄 방수는 항상 이 혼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아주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제 섞였는데 점도가 좀 돼요. 이렇게 점도가 되기 때문에 신느를 여기에 적정 비율로 희석을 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작업이 원활하고 자, 이렇게 섞어서 이런 빈 캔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 또 이런 조그만 4리터 캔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그 다음에 신너를 따서, 신너를 너무 많이 타시게 되면 이 중도가 은폐가 안 좋겠죠, 상태가. 그래서 한 10% 이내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아마. 이 상도 작업을 하면서 페인트의 점도가 돼지기 때문에 신너를 또 희석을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그 점도를 맞춰서 상도 로라로 바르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작업하시기 편리한 어떤 그런 정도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붓으로 이제 작업해야 될 부분을 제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는 이런 프레임에 페인트를 묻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붓 작업으로 해줘야겠죠. 로라로는 하기가 힘드니까. 이런 부분들 꼭 붓이 꼭 가져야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 페인트를 묻혀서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건 지금 상도는 두껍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그냥 코팅의 개념이기 때문에 얇게 균일하게 빠진 부분 없이 도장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페인트를 이렇게 도색을 하시면 됩니다. 빠진 데 없게 이렇게 잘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로라 이렇게 보셨을 때 로라로 도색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붓작업을 다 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넓으면은 로라로 도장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로라가 9인치 로라예요. 커요. 이게 걸리적거리거든요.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지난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캔을 이런 식으로 꺾어 주시면 로라가 이렇게 잘 들어가서 작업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페인트를, 상도를 균일하게 로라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 코너 같은 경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하시고, 그래도 아까 제가 빗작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진 부분 없이 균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얇게 겹쳐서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쉽죠? 누구나 쉽게 이렇게 일반 사람도 방수를 하도, 중도, 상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다 바르면은 모든 공정이 끝이 나는 거죠. 하실 수 있겠습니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1편, 2편, 3편에 걸쳐서 옥상 방수 쉽게 따라하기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한 두어 번 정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고, 이 방수를 하는데 아, 나도 쉽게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확신이 아마 드실 거예요. 이상 옥상 방수 쉽게 따라하기 모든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